네, 오늘은 마가복음 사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오십팔 쪽 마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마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예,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 그 가르치신 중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리세 더러는 길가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먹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돋은 타서 뿌리가 없어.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자라 무서 결실 삼십, 육십 배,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함께하사 열두 제자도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어, 십일 절부터 끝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어, 여러분을 복 주시고 오늘 하루 성령님이 동행하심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날, 아, 그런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 세 가지로 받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나라의 비밀, 반복적으로 알면 알수록 새롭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 반복적으로 알면 알수록 새롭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 일 절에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님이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이쪽 저쪽 다니시면서 이 마을 저 마을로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데 오늘은 다시 바닷가에 가셔서 가르치셨다. 그랬더니 큰 무리가 또 모여들었습니다. 바닷가고 뭐 어디든 어, 마태복음에 보면 산에서든 뭐 계속 모여듭니다. 그래서 이제 배, 바다 위에 떠 있는 배에 올라가셔서 비유로 이제 가르치셨죠. 그 예수님의 지금 가르치시는 어, 이 바닷가에서 가르치신 이 행위에 세 가지 행동 포인트를 주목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바다죠. 바닷가. 어, 우리 이번에 음, 청소년 청년 아동부 연합 수련회도 바닷가에 사는데 아마도 예수님께서 제자들 대부분 그 갈릴리 바닷가 어부 출신이죠. 어업에 종사한 사람들이어서 아마도 삶의 체험 현장, 삶의 체험 현장인 이 바닷가에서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시는데 아마 익숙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전통적 유대인들이 성전이나 회당에서 가르친 것과 같지 않고 매우 신선한 가르침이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신선한 방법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회당뿐만 아니고 새로운 장소를 어, 형식과 틀을 어, 고집하지 않고 새로운 장소에서도 가르치셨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교회 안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지금 어, 행복 모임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지요. 성경적인 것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가르치셨다. 여러분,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사역이죠. 그 가르치시고 이 말은 어, 거의 대부분 어, 예수님께서 비유로, 비유로 가르치셨다. 오늘도 비유로 가르치시죠. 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셨다. 가르치셨는데 비유를, 어, 비유로 하신 거죠. 아마 그 내용은 대부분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의 비밀입니다. 어, 마가복음뿐만 아니고 전체 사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이 가르치신 핵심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비유로 다 가르치셨어요. 그 내용은 이제 오늘 본문부터 뒤쪽에 쭉 나와 있으니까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고, 세 가지 행동에 비, 어, 포인트 세 번째가 다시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바닷가에. 마가가 자주 사용한 단어가 다시인데 이 장부터 다시를 계속적으로 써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치신 이 가르침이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루어졌다 하는 사실을 알려주는 단어가 다시입니다. 여러분, 어, 정말 예수님은 이 마가복음에 보면 사건과 사건 사이 다시 천국 복음을 가르치시면서 긴장감을 up, up, up 시키는 그런 계속적인 행동을 하십니다. 여러분, 다시 복음을 가르치셨다. 장소 불문하고 그렇게 하셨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들었으니, 한번 집사 때 교육받았으니, 한번 장로 권사 교육받았으니 끝. 그러고는 직분이 구원을 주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죠. 아닙니다. 우리도 계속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듣고 배우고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이 새로워진다는 것, 긴장감을 가지고 천국 복음을 알고 누리고 전하게 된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과 사역 가운데 양육은 호흡이 끊어질 때까지 계속 이어져야 한다. 반복적으로 긴장감 속에 양육을 받을수록 우리의 신앙은 새로워지고 천국 복음도 더 깊이 알아가는 기쁨이 있을 수 있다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우리 주님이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고 단순 반복 지속적으로 양육을 받고 늘 새로워져서 변화를 도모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들려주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나님 나라 비밀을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나님 나라 비밀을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비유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말씀하셨죠. 어, 그 내용이 오늘 씨와 네 종류의 땅입니다. 씨 뿌리는 비유, 이렇게 제목은 그렇게 되어 있는데 씨와 네 종류의 땅입니다. 십 절에 보면 제자들이 이게 비유로 씨와 네 종류의 땅 이야기를 하나님 나라의 비밀, 어, 비밀로 듣고 질문을 합니다. 십일 절 이하에 보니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어, 좀 질문을 딱 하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지만은 어, 바깥 사람들, 안 믿는 어, 사람들에게는 모든 걸 내가 비유로 하는데 그것은 보기는 보아도 모르고 듣기는 들어도 모른다. 이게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내가 하는 특별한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귀 있는 자는 들을 귀가 있는 자만 듣기 위해서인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듯 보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어, 이 비유로 하신 이유가 하나님 나라 비밀은 모두 다 이해할 수 없다. 즉 하나님 나라는 아무리 알려줘도 다 이해할 수 없는 나라다. 오히려 이거 그냥 직접적으로 알려주면 반대하고 오해하고 비난하고 대적하기 때문에 이 비유로 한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여러분, 사탄에 사로잡힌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면 어, 완전 호기심이 생겨야 마땅한데 사람들은 보통 그렇게 안 한다는 겁니다. 결정적으로는 반대하는 대적자와 불필요한 논쟁을 일으켜 충돌을 원치 않으셨던 것이 아닐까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여러분, 비유로 하신 이유, 그것은 불필요한 논쟁을 하지 않으시고 어, 듣는 사람들을 지금 많이 만들어서 끝까지 공생애 기간을 어, 이어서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목적을 이룰 때까지는 어, 그렇게 하시려고 하신 의도도 있고, 또 하나님 나라를 알려주면 다 이해할 수 없기에 오히려 반대, 비난, 대적하기 때문에 외인들에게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복음을 비유로, 하나님 나라 복음을 비, 비유로 하신 것이라고 보게, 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는 교훈은 그렇죠. 우리도 일일이 합리적으로 설명을 해서 복음을 다 알려주기가 어렵습니다. 신학 박사를 해도 어려워요. 그래서 복음은 선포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그러나 재미있게 쉽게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복음을 듣고 관심이 있는 사람, 즉 믿음이 있는 사람, 다른 말로 구원받을 자는 반드시 믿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한 명한테 뭐 죽을 때까지 설명하고, 여러분 그렇게 있다가 언제 예, 구원을 하겠습니까? 성경은 구원받을 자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복음에 대하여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빨리, 많이, 지속적으로 재미있게, 쉽게 이렇게 잘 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이 천국 복음을 땅 끝까지 전해야 되는데 한 명 붙잡고 설명 다 하고 합리적으로 이해시킬 때까지 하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나님 나라 말씀을 하신 이유는 빨리 한 명이라도 들을 귀가 있는 사람들에게 쉽게 빨리 복음을 선포해서 구원하려고 했다는 그 깊은 의미를 깨닫고 우리도 그렇게 복음을 잘 선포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성도는 복음을 듣고 좋은 열매 맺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성도는 복음을 듣고 좋은 선한 열매 맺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삼 절 이하 그 유명한 씨 뿌리는 자 비유입니다. 공통적인 게 씨입니다. 씨. 씨는 천국 복음이죠. 뿌리는 자도 공통적인데 예수님이 뿌리십니다. 예수님. 지금은 우리가 천국 복음을 대신 뿌리죠. 위임받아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특징이 씨도 동일하고 뿌리는 자도 동일한데, 그러니까 천국 복음이고 또 예수님이 뿌리는데, 그러나 밭도 다르고 결실도 다르죠. 밭도 네 종류가 있고 결실도 다 달라요. 동일한 선포자인 예수님이 전한 말씀인데 천국 복음을 전했는데, 그러나 어떤 사람은 열매를 맺고 어떤 사람은 열매를 맺지 못하다는 게 오늘 핵심 포인트입니다. 핵심. 중요한 것은 그 땅의 상태, 즉 마음이 이 결실 맺는 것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길가, 길가는 새가 와서 먹어버렸다 그럽니다. 새는 나중에 풀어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마귀입니다. 마귀. 여러분, 이게 뭐냐? 책임이 마귀에게 있다 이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굳은 딱딱한 마음, 지금도 말씀을 전해도 말씀을 안 받으려고 마음을 그렇게 굳게 먹으면 이게 일차적인 책임이 본인에게 있다는 거예요. 본인의 마음을 그렇게 막 먹고 말씀을 대하면 마귀가 다 예, 쪼아 먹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열매를 못 맺는 거죠. 여러분, 이게 길가밭의 마음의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돌밭 그리고 가시떨기죠. 둘 다 마음의 상태가 돌밭은 교만하고 가시떨기는 탐욕이 가득한 정욕적인 상태로 여기 와서 말씀을 상대화시킨 상태로 드-, 들으면 안 되는 겁니다. 말씀이 나를 살리는 말씀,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는 말씀으로 겸손히 받아야 되는데 그게 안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해가 떠서 어, 돌밭에 뿌려놨으니 그러니까 타버리고, 그리고 가시떨기 정욕의 마음이 쭉 있으니 탐욕이 있으니 아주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막 안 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좋은 땅은 다르죠. 팔 절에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졌는데 자라서 무성하여 결실을 해보니까 삼십 배도 나오고 육십 배도 나오고 백 배도 열매가 맺히는 겁니다. 얼마나 무성한지 몰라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땅의 상태, 즉 우리 마음의 상태 여부가 결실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요? 백날 예, 언제든지 말씀을 들어도 우리 마음밭을 정말 잘 가꾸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 마음밭, 여러분, 말씀이 삶에 백배 결실하도록 날마다 우리 뿌리 내리지 못하는 요소들을 제거하는 노력을 계속해야 합니다. 또 열린 마음으로 마음을 활짝 열고 인내하면서 말씀을 잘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사탄이 와서 말씀을 빼앗지 못하는 것이죠. 날마다 성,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잘 받는 그런 에, 겸손한 말씀의 자세, 적극적인 말씀 받는 마음의 자세, 이게 되어 있는 게 말씀 충만, 성령 충만의 상태입니다. 이런 어, 상태로 말씀 받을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 맺는 성도 된다는 거 꼭 기억하고 열매 맺는 성도가 되어 변화도 이루고 하나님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복된 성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